12월 26일 월요일이고요. 목은 다 나진 않았는데 그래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오늘은 좀 부드럽게 스크램블 에그 또띠아 해먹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쯤 되면 채널명을 또띠아 다이어트라고 바꿔야 할 듯. 점심은 부산에 있는 서울 깍두기. 곰탕 퀄리티는 좋았는데 깍두기가 맛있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김치가 너무 달아서 힘들었어요. 오늘은 늦게 일어나 아침 먹을 것 싸들고 사무실에 와서 먹었습니다. 최겸님 유튜브 보고 만들었는데 제가 만들었지만 진짜 존맛탱. 점심은 현지인 피셜 레알 복국 맛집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 메뉴 역시 최겸님 유튜브에 소개된 요리예요. 정말 맛있으니 꼭 해드셔보세요. 어제 생일이라고 글루텐 프리 조각 케이크를 준비해줬는데 밤엔 안 먹고 아침에 혼자 홀랑 먹었어요. 채소 파우더 주스도 한 잔. 먹다 보니 점점 괜찮아지더라고요. 오늘 호캉스 가기로 해서 집에서 일하다가 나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점심은 저번에 만들어 놓은 리조또와 삼겹살 구이 남은 걸로 때웠네요. 애니 보면서 먹는 건 언제나 꿀맛. 그리고 이어진 생일맞이 호캉스. 오늘은 스위트룸 대신 광안대교 view네요. 욕실도 깔끔한 구성입니다. 저와 아내 둘 다 컨디션이 안 좋아 일찍 잠들었습니다. 드디어 81kg대로 진입. 몇 주간 83kg대에서 머물렀는데 인후염 이후 다행히 몸무게가 다시 줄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분 좋게 조식을 먹었네요. 예전엔 이것저것 다 갖다 먹으려고 했었는데 요즘엔 먹어야 하는 것만 딱 가져와서 먹는 편이에요. 그래도 뷔페에 가면 조금 더 먹고 싶은 욕구가 스멀스멀 올라오는데 몸에 안 좋은 걸 피하려고 하니 자연스럽게 식사량도 조절이 되는 듯합니다. 그래도 워낙 대식가였어가지고 많이 먹긴 하지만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 섭취, 냠냠. 점심은 아내가 어제 호텔에 와서부터 몸살 기운이 있다고 해서 삼계탕을 사와서 점심을 해결했어요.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천천히 체크아웃하고 집으로 돌아오니 온 가족이 다 목이 잠기고 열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 모두 컨디션이 안 좋았지만 그래도 먹을 건 먹어야죠.
오빠가 보기에 어때? 걸린 거 같지? 그러니까 목이 멀쩡할 때 빨리 많이 먹어둬야 돼.
그럼 저도 삼시세끼 아이스크림 먹을래요.
전 많이 아프면.
No! God, please, no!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No! No!